아, 이거 피티 영상이었어? <laughs> 진짜 그냥 올린 줄 알았는데 씨. 아, 그리고 나 내일 모험 모드 연습해야 돼요, 내일은.
후회하게 해드리죠. 과연 그럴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바로 대회야. 뭐야? 누구야 이거? 뭐야? 아, 삼 분자야? 단판해고. 모험 모드 연습 어떻게 하냐고요? 일 탄부터 오 탄까지 빨리 깨는 사람이 이긴대요. 그래서 빌드 깎아야 돼. 빌드 깎으려고. 어떤 직업에서 일 지구하고 어떤 직업에서 이 지구하고 이렇게. 네, 인벤대회예요. 상금 천만 원이에요, 총상금. 개쎄. 자나 때 대회랑 똑같음. 꿀대회야, 꿀대회.
이 사람 채팅으로 입 털었으니까 아두득 빠두득하게 만들면 룩창나는 거다.
미래는 우리 것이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와, 이거 이뎀이 남네? 개짱나겠다.
열쇠가 필요해.
상대방 이 후공이고 동전 썼고 아예 거울상했네요. 비룡 뭐야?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야, 그거를 아니 이 자리에다가 오 이짜리 박는 사람이 있어?
담긴 미래가 보인다.
진짜 특이하네. 창조수단 어디다 쓰는 거야? 아, 그냥 여기다 쓰는 거구나. 여기까지는. 오! 빨리 떴다. 이거 개사기 친 거 아니야? 되게 빨리 뜬 거 같은데? 저 루나 잡고 가야 되죠. 나오면. 손해 오해 비용 됐고. 뭐 얼리면서 파멸의 환자 내고 버티면은 드로우 없어도 뭐 버틸 수 있겠지. 이거 낸다면 째, 째도 될 것 같은데?
아유, 벨로레 텔라.
네, 이렇게. 이게 제일 셀 것 같아요.
한 실수했나요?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저기 오만 원짜리가 없어. 왜 노란색으로 됐지? 어? 일코말리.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본체를 본다. 어차피 나는 파멸의 예언자, 얼음의 허리가 있으니까 거의 두 세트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그래서 본체만 보는 것 같아.
제 계산은 정확해요.
널 올가맨 목줄에 점점 죄여지지.
세다, 쟤도. 되게 세다. 자, 하나. 필살기 하나 썼고요. 필살기 이제 하나 남았죠. 근데 필살기 쓰려면은 한꺼번에 초필살기를 두 개 던지는 것도 생각해 봤어야 되는데, 하나라면 잡힐 가능성이 두 개보다는 훨씬 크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죠. 얼리고 얼리고 파멸의 영능. 이번, 이번째가 이 탄 끝. 이러면 다음에 드-, 무조건 드로우 뽑아야 돼. 무조건. 이걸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말리 잡히면 끝이야. 오, 아, 팔. 염구만 나와도 끝이네. 염구 나와도 되겠다. 염구. 드로우 염구. 어? 이런 거. 베스트. 지금 십육 딜이에요. 십육 딜. 팔, 팔, 십육. 어, 그래. 세게 한번 와봐.
제 계산은 정확해요.
그렇지.
너도 두 쪽으로 쪼개주마.
<laughs>
너도 두 쪽으로 쪼개주마.
음흠. 아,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해. 아, 요즘에 산악거인, 바다거인 쪽보다 이게 더 유행을 타요? 둘 중에 누가 더 많아? 어? 혹시 그 물약이면? 아, 나 이거 왜 야생으로 생각하고 있었지?
Good. 괜찮네. 이 덱 괜찮은 것 같아. 잘 만들었다. 누가 만든지 모르겠지만. 수고하셨습니다. 음, 되게 나쁘지 않네. 뭔데 이게? 어? 오. 뭐야. 아, 이 손이 되게, 어, <laughs> 아, 진짜 존나 씨. 아, 이거 피티 영상이었어? 진짜. 그냥 올린 줄 알았는데, 씨. 배틀탱 써놨어, 미친. 이 덱은 일단 가르게 메카 토큰 드루이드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고요. 토큰 드루이드는 뭐 많이 보기도 했고 어떤 덱인지도 알기 때문에 아까 위니 흑마랑 같은 덱이죠. 사실 가장 무난하면서도 가장 욕먹기 좋은 덱. 하나의 실수도 잘 보이는 덱. 그게 이제 티어덱이거든요. 워낙 많이 보니까.
오늘은 뭘 사냥해 볼까?
아, 방금 일마나 마술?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어? 저기 용법사네? 아예, 아예 용법사네? 보겠습니다. 아, 근데 핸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할...
룩삼님 저 머리 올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걍 내릴까요?
영능을 쳐, 여기서? 님 얼굴 본 적이 없는데요? 야, 근데 이게 진짜 동, 이게 영능하는 게 좋나? 이게 까는 게 아니라 나는 영능은 절대 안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맞나 이 사람이 맞나? 어? 이거 별론 거 같은데 네 마리 까는데 쓰는 거?
와, 불나무 의술사 카드로 생성됨! 물음표 할 필요가 없죠. 본인이 선택한 거죠. 본인이 선택한 수였어요. 네 개 더, 더 깔았죠? 비룡한테 개처맞죠. 진짜 조졌다. 비룡질리악스다. 가르게 가르게 깨 깨. 어? 정리를 하네? 어, 되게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
그대에게 공포란 뭔지.
아니, 아까 그 실수하는 거랑은 다른 느낌이에요. 그냥 실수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어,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게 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 아니, 여기서 동전 이거를 안 한다고? 왜? 뭐야 이거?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아니, 난 뭐지 이거? 어... 네. 이 사람은 아니 근데 내가 잘못된 건가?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안 된다. 내가 이해가 제일 안 되는 건 왜 오 급일까야? 왜 오 급일까야? 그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래서 내가 다른 걸까? 잠깐만요.
버러지 다운.
<laughs> 진짜 취... 진짜 존나 취했다. 저 죄송한데 오징어님 지금 안 보고 계시겠지만 도대체 저 사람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어떻게 합니까? 비룡 내고 질리아스 내니까 게임 끝났는데 저 사람은 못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않았어요. 아, 아까 실수한 것 때문에? 저쪽에서? 근데 그거는 별로 그렇게 큰 실수가 아니었어. 근데 여기는 좀 내가 생각할 때 큰 실수를 많이 했어. 오늘의 교훈, 제발 마술사. <laughs> 어떡하면 좋아. 다음 사람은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